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이 팔월 팔일, 팔일인데 어제가 입추가 지나고 이렇게 아직도 무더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연일 무더운 날씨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용덕 옥상의 지금 모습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것은 마가, 마가목, 예. 뼈에도 좋고 오랜 또 물을 끓여서 또 먹으면 흰머리가 검은 머리 된다고 한다는 겁니다. 혈액순환도 좋고, 예. 이렇게 노랗게 익어갑니다. 여기 익으면 빨갛습니다. 빨갛고 이 열매를 따서 바로 약주도 담기도 하고 또 끓여서 먹기도 합니다. 예, 이게, 예. 저희 집에 여덟 개가 있는데 가을 되면 이 단풍이 들면 잎도 참 예쁩니다. 그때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예, 풋고추가 싱싱합니다. 주렁주렁 열려 있습니다. 예. 빨갛게 익은 것은 따서 많이 말리고 지금도 말리고 건조기에 말리고 있는데 아직도 풋고추 많이 달려 있습니다. 군데군데. 예. 요것은 다래, 다래, 다래 화분입니다. 예. 봉숭아꽃하고 이렇게 막 줄기 저 줄기 끝에까지 막 어마어마하게 마디마디마다 주렁주렁 열었습니다. 예, 이걸 내가 줄기를 쫙 예쁘게 또 해가지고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화분이 이렇게 크게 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습니다. 예. 요것도 이렇게 풋고추가, 예, 아주 깨끗합니다. 싱싱하고 올해는 계속 날씨 덥고 공기 좋고 그래서 그런지 병도 안 들고 건강한 것 같습니다. 이 고추가. 예. 예, 요, 뭐, 나팔꽃이, 예, 지금 아주 예쁩니다. 예. 야, 예. 나팔꽃은 아침 일찍 피가지고 낮에는 대부분 해가 뜨면 대부분이 지고 맙니다. 예. 온 데만 나팔꽃이 번지가지고 그래도 보니까 예쁘네. 예. 예. 속에는 방울토마토도 있고 그 빨간 깻잎, 나팔꽃, 요거는 가을에 피는 야생 국화 종류인데 자잘하게 꽃이 하얗게 엄청 핍니다. 예. 여기는 대파하고, 예, 대파가 많이 녹아내렸습니다. 많이 덥고 이렇게 계속 이렇게 되면 대파 같은 거 이런 거는 녹아내립니다. 예, 풋고추도 이렇게 아사히 고추인데 엄청 열려 있습니다. 지금 올해 많이 따가지고 풋고추를 많은 분들하고 이렇게 나눠 먹고 대접했습니다. 예, 싱싱하고 아주 맛있습니다. 요거는 사과대추입니다. 사과대추 화분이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키웁니다. 근데 이게 저희 수박 껍질, 양파 껍질, 계란 껍질 이런 거 이렇게 말라서 주기도 하고 요즘은 그냥 막 이렇게 줍니다. 참 좋습니다. 이게.
수박 껍질 이것도 양분이 참 많다 아닙니까? 예. 예, 이게 사과대추. 예. 사과대추가 저희 집에 두 나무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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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하고, 예. 사과대추 이거는 이제 알맹이가 큽니다. 작은 계란만 하기도 하고 탁구공 이상으로 크는데 양분이 많이 필요한 것 같아요. 오래 보니까 많이 일어섰는데 많이 이렇게 노랗게 골아가지고 떨어집니다. 양분이 부족하니까 이것이. 예. 그래서 많이 일었어도 화분이 이렇게 키우니까 화분이 벌써 이게 작습니다. 이게 이렇게 작으니까 양분이 그 뒷받침을 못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면 막 이렇게 큰 거는 지금 열매가 알맹이가 이렇게 컸습니다. 예. 달려 있는 거는 많이 떨어졌어요. 양분이 부족하기 때문에. 요거는 예장, 옛날 토종 약배추. 예. 예. 아, 거봉 포도처럼 주렁주렁 열었습니다. 예. 아주 건강하게 잘 자라는 것 같습니다. 예, 이 저희 집에서 대장입니다. 대장, 대장나무입니다. 예. 이모집에서 가져온 건데 이렇게 한 나무가 십오 년, 십육 년, 육 년째 해마다 많이 열립니다. 이게 어마어마하게 열렸어요. 올해도. 뭐, 뭐, 뺑 둘러 열렸습니다. 줄기. 예, 저, 저쪽이라 보면, 예. 요건 화분이 좀 큽니다. 예, 큽니다. 크고, 요 속에 오이도 한 서너 포기 심어져 있고, 그 지금 흙은 지가 한 삼분의 이만 채 않습니다. 옥상이다 보니까, 예. 그 대추, 토종 대추 화분에서 지금 오이 줄기가 와서 이렇게 가시 오이가 하나 열려 있네, 예. 하하. 이것은 고추 잠자리 고추라고 부릅니다. 저는 고추 잠자리 매치로 빨갛게 쬐까맣게 하늘 보며 자랍니다. 이게 아마 베트남 고추라는 사람도 있고 아주 맵다 하더라고요. 땡초 매치. 우리나라 속담에 그 작은 고추가 맵다는 속담이 있는데 아마 그, 그런 게 딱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이보세요. 고추 잠자리 매치로 빨갛게 쬐끄만한 게 하늘 보며 자랍니다. 아, 귀엽습니다. 예쁩니다. 예. 요 옆에 또 풋고추가 막 상당히 또 많이 열려 있네요. 잘 크고 있습니다. 건강하게. 예. 또 이렇게 봉숭아꽃, 초코베리, 요 또 이렇게 마스, 아, 마가목, 예. 저기는 황도복숭, 아직 맛이 약간 덜 들었더라고요. 예, 좀 있으면 뭐 따먹어도 될 것 같습니다. 많이 열었습니다. 예. 요것은 산머루, 예. 저희 집에 두 나무가 있는데 올해 산머루 노, 농사는 좀 잘못되었습니다. 제가 뭐 물을 잘 주지 못해 가지고, 예.
요것은 돌복숭, 일반 복숭나무에 싹이 밑에 났던 거, 접목 밑에 났던 걸 제가 안 잘랐더만 이렇게 같이 일반 복숭아 같이 커가지고 이렇게 많이 열렸습니다. 열매가 쑥 커졌습니다. 일반 복숭아 벌써 따먹고, 요 익하가 따먹으려고. 좀 더 익하면 이렇게 살고 막 더 커집니다. 이게 쑥 커지면 아주 맛있습니다. 예. 예. 이렇게 돌복숭이 많이 열렸습니다. 이곳은 가지밭입니다. 예. 주렁주렁 열렸습니다. 예. 곧 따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저희 집에 한 칠십 종에서 팔십 종류 됩니다. 자세하게 내가 세알려 보진 않았는데 여러 가지 품종이 많이 있습니다. 이 덥기 때문에 제가 선풍기를 좀 뭐 저도 덥고 이래서 이 친구들도 이렇게 바람을 쐬라고 한 회전시켜 놓고 틀어주면 한 번씩. 예. 예. 요것은 향나무, 부드러운 향나무. 예, 요것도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영상이 또 잘 돼서 하면 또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무더운 날씨에 항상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